자, 안녕하세요. 코치미 영어의 김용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9강 수일치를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수일치는 제가 수일치 여기 1이라고 되어 있죠. 수일치는 자, 수일치 1하고 제가 2하고 나눠서 찍었습니다. 수일치는 첫 번째 파트는 가볍게 개념 정리 파트, 그 다음에 수일치 2로 갔을 때는 좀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자, 수일치가 영어 어법에서 많이 다룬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이제 저학년 때는 주어랑 동사랑 거리가 가깝죠. 근데 어때요? 학년이 올라가고 문장이 난이도 올라갈수록 점점 문장이 길어지면서 주어랑 동사 자꾸 멀어져요. 이 주어랑 동사랑 멀어지면서 자꾸 주어랑 동사 사이에 뭐가 개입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수일치를 중시 여기는데, 수일치 영어의 특징이라 보시면 돼요. 셀 수 있느냐 없느냐. 보통 우리말은 수일치 별로 신경 안 쓰죠. 근데 영어는 뭐가 단수이냐 복수이냐를 많이 따지는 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수일치 영역이 발달되어 있고 학교에서 문제 내기를 아주 좋아하는 영역 중에 하나라 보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어랑 동사 자꾸 멀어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첫 번째 파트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가볍게 수일치가 어떤 개념이냐 라는 개념 정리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사실 수일치를 할 때 가장 포인트는 주어예요. 주어. 주어가 셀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한 문제. 이 주어는 누가 담당합니까? 그렇죠. 명사와 이 대명사가 담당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파트를 명사랑 대명사의 개념 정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니네가 1강에서 개념 정리 잘 돼 있어야지 2강 넘어가서는 확장이 됩니다. 네, 그때니까 개념 정리 파트를 좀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grammar preview 먼저 볼게요. 가볍게. 명사의 수는 뭐냐? 뭐 기초적인 수업이니까 자, 샘플 좀 몇 개 나눴는데요. 자, 명사가 뭡니까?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명칭이죠. 이름 붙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명사 파트를 볼 때 우리가 지금 뭐 그런 보통 형용사, 집합명사 그런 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명사 파트에 신경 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게 어법 문제로 나오고 약간 까탈스러워요. 편하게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샘플을 좀 몇 개 올려놨는데, 자, 뭡니까? 한 소년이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죠. 얘가 주어죠. 한 명이니까 뭘로 가야 돼요? 단수 형태로 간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두 번째 뭡니까? 두 명의 소년이니까, 자, 영어는 두 개 이상은 다 뭐라 네, 복수 개념이죠. 하나는 단수, 두 개 이상을 다 복수 취급합니다. 뭐로 갑니까? 복수 형태인 are로 가야 되죠. 자, 기본적으로 다 a boy, 한 명의 소년, 두 명의 소년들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있는 패턴들이죠. 그래서 이 주어가 뭘 결정합니까? 동사의 형태를 결정짓고 있죠. 여기 바로 수일치. 자, 근데 water consists of oxygen and hydrogen. 자, 물은 산소와 수소로 구성되어 있죠. 근데 물은 셀 수가 없죠. 그잖아. 물을 어떻게 세? 그러니까 셀 수 없을 때는 무조건 무슨 취급한다? 그렇죠. 단수 취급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를 가지고 단복수를 결정한다는 개념인데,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영어의 수가 이렇게 만만한 부분이 아닌 게 얘는 약간 주관적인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약간 피곤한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네 번째 번 보면 How much times have I told you to keep your room clean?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이 했어. 좀 방 좀 깨끗이 해. 엄마가 하는 잔소리죠. 야, 근데 time은 기본적으로 셀 수가 있어요, 없어? 우리가 알고 상식은 시간은 셀 수 없죠. 얘는 지금 근데 여기서는 개념이 뭡니까? 한 번 얘기한 게 여러 번, 시간이라는 개념보다 어떤 횟수를 얘기하고 있죠. 이때는 셀 수 있다, 없다? 있다란 얘기예요. 뭐도 있어요? S가 붙어 있죠. 얼마나 여러 번 내가 얘기했냐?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이상을 얘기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S를 붙여놓은 단수의 복수야. 복수라는 개념이니까 뭘로 가야 돼요? 셀 수 있는 many로 가야겠죠. 자, 이 4번이 포인트인데 사실 우리가 지금 고등어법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단수와 복수는 우리가 하는 상식선에서 해결하는데 상식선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존재합니다. 영어에서는. 그러면 선생님 그거 언제 다 일일이 파악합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는 것처럼 이 글을 쓰는, 이 문장을 만든 글을 쓰는 작자가 여기다가 s를 붙였느냐 안 붙였냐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오케이, 다시 갑니다. 단복수 문제는 일반 우리가 상식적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상식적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는 이 글 쓴 사람이 여기다가 복수 취급했느냐 혹은 단수 취급했냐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게 수일치의 포인트입니다. 자, 밑에는 제가 조금 이제 수업을 나갈 거기 때문에 지금 셀 수 있는 명사와 우리가 보통 우리가 수랑 형용사라 불러요. 셀 수 있는 거 붙이는 거 없는 거. 그래서 셀 수 있는 거에 붙이는 것들, 셀 수 없는 거에 붙이는 것들, 신경 안 쓰는 것들. 이 정도는 니네가 가볍게 판단하시고 파악하시고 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셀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볼 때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few와 little 문제입니다. 이거 뭐 맨날 나오죠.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나온 김에 개념 정리 확실하게 해 놓으시기 바랄게요. 자, 기본적으로 few와 little은 니네가 많이 착각하고 있는데 얘는 다 부정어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없다, 거의 없다라는 개념으로 많이 쓰여요. 자, 부정어입니다. 니네가 독해할 때 많이 실수하는데 few하고 little 나오면 부정이에요. 없다는 표현이에요. 조금이 니네 보통 조금이라는 표현하는데 여기다 뭘 붙이면 a를 붙으면 조금이라는 의미가 돼요. 약간의 의미가. 달라요, 의미가. 명심하시고요. 그러면 few와 little 나올 때 few는 언제 쓰고 little은 언제 쓰느냐? 아까 위쪽에 있거든요. few는 셀 수 있을 때, little은 셀 수 없을 때. 요거 좀 니네가 외우세요. Few eggs 이런 식으로, little water 이런 식으로. 헷갈리니까 네, 맨날 보려면. 그래서 few는 셀 수 있다 없다? 있다. Few eggs 이런 식으로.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Little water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니네가 few와 little을 구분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요것도 내신에서 맨날 나오다 보니까 제가 좀 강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럼 샘플 좀 볼까요? It's known that Neanderthals consumed mostly protein and fat during the long winter and would have few or little access to fruit and vegetable. 자, that 이하라고 알려져 있는데 네안데르탈인 고대 인물들이죠. 사람들이죠. 얘들이 대부분의 단백질하고 지방을 소비했다는 얘기죠. 긴 겨울 동안에. 그리고 아마도 접근할 수 없었다는 얘기죠. 제가 부정이라고 했죠. 어디에는? 과일이나 채소류죠. 겨울 동안에 뭘 먹은 거야? 이런 거 못 먹고 뭘 먹은 거야? 다 고기 먹었다는 얘기겠죠. 자, 중요한 거는 few와 little을 구분하는 문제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access는 접근이라는 명사거든요. 접근이 뭘 상대에 셀 수 있는지 없는지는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기에 단수 취급, 복수 취급과 즉 이 글 쓰는 사람이 단수 취급했는지 혹은 복수 취급했는지를 니네가 보시면 돼요. 셀 수 있는지 없는지는. Few는 있을 때, little는 없을 때라고 했죠. 즉 여기는 뭐야? 이 사람이 접근이라는 명사를 셀 수 없게끔 표시했다는 얘기죠. 이게 뭘로 가야 돼요? 그렇죠. Little 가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하나 더 가볼게요. Yeah, flood waters are dangerous as the force of the little inches of water can get you in trouble. 자, 이 홍수라고 하는 게 위험한데 왜냐하면 힘. 어떤 힘이냐면 몇 인치 정도의 물의 힘이 너를 문제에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홍수가 위험한 이유는 뭐란 얘기야? 약간의 물의 양의 힘 자체도 널 되게 문제에 빠진다는 얘기죠. 동일하게 A little과 a few를 물어보는 문제 같죠? 셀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자, 똑같습니다. 뭐부터 있어요? 우리 1인치, 2인치죠? 수량이잖아. 인치라고 하는 셀 수 있느냐 없느냐를 니네가 판단하기 귀찮으면 뭘 보라는 얘기야? 이거 보라는 얘기예요. 얘는 뭐야? 몇 인치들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네, 복수 취급했다는 게 포인트라는 얘기예요. 그럼 얘는 뭘로 바꿔야 돼? little이 아니라 그렇죠. A few로 바꿔주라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little과 few는 아주 빈번하게 나오는 것들이니까 다시 하기지만 너네가 요 정도는 머릿속에 두고 있어라. 그러면 few와 little을 판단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next. 자, 지금 다음 파트 넘어가기 전에 제가 이 preview, grammar preview를 들어가면서 인칭 대명사를 이렇게 정리해놨는데 그 초등 문법 같죠? 응? 기억납니까? I, my, me, mine? 네, 초등학교 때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올려놨냐면 고3들도 아직 이걸 몰라요. 고3조차도. 목적 주격은 뭔지, 목적격은 뭔지, 소유격은 뭔지 아직도 모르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올려놨어요. 니네 좀 공부하라고. 이렇게 꼭 확인하십시오. 이거 아주 많이 나와요. 어법 문제 생각보다. 예전에 수능에서 니네가 수능에서 이거하고 이거 구분하는 문제 나온 적 있어요. 수능 어법 문제, 고3 어법 문제에서도. 응? 네, 꼭 알고 계십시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정리해놔서 쪽팔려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next 다음으로 갑시다. 자, 지금 제가 앞에서 보여준 인칭 대명사랑 관련된 이제 빈출 예제들인데요. 자, 세 가지를 통으로 갑니다. It 대 them, one 대 ones, its 대 their. 딱 봐도 뭡니까? 다 대명사들이죠. 그래서 제가 인칭 대명사를 올려놨어요. 이쪽에다가. 자, 그것, 그것들, 그것, 그것들, 그것의, 그것들의. 다 뭐 물어보는 문제야? 그렇죠. 이 새끼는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다 뭐야? 명사를 대신 받는 대명사들이죠. 아까 했던 건 명사 파트, 주어 파트에서 이 새끼는 이제 대명사 파트, 명사를 대신 받는 거니까 얘가 대신 받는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요, 다 해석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많이 얘기하지만 어법 문제는 니네가 기본적인 문장에 대한 이해는 해석이 안 되면 풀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아주 빈번하게 나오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시작해 봅시다. 자, instead of looking for shortcuts and way to avoid hard work, successful people welcomed it or them as a necessary part of the process. 자, 찾는 거. Shortcut은 지름길, way는 방법. 뭐 하는 거야? 힘든 일을 피하는. 자, 힘든 일을 피하는 어떤 지름길이나 방법들을 찾는 것 대신에 이 성공적인 사람들을 환영한 거란 얘기죠. 그것 혹은 그것들을. 뭐로써? 하나의 필요한 어떤 과정의 일부란 얘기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뭔가를 피하려고 뭐 지름길 찾는 거 대신에 아이, 그거 좋아, 받아들일게 라는 걸로 한다는 얘기겠죠. 즉 고난을 즐긴다는 얘기겠죠. 자, 근데 이 문장에서는 지금 동사하고 다 목적어들이죠. 근데 이것이냐 그것들이냐라는 것이라는 얘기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면 대명사 파트죠. 그러니까 뭘 찾아야 돼요? 명사를 찾아야겠죠. 그러면 자, 제가 대명사 할 때 좀 팁을 좀 드리면요. 대명사는 멀리 가지 마세요. 근데 보통 지금 내가 빈번하게 실수하는 게 뭐냐면 얘는 지금 이 문장인데 보통 내가 해석을 할 때 애들이 보통 이거 뭐냐라고 물어보면 이 앞에 문장을 가요. 멍청하게. 그런 거 아니에요. 이 문장 자체 내에서 거의 다 해결이 돼요. 웬만한 예문들은. 근데 내가 이제 단복수를 물어볼 때 앞에 문장을 가지 말고 이 문장 자체 내에서 해결하라는 얘기입니다. 이 많이 실수를 많이 하거든, 그거 가지고. 자, 그러면 이 it과 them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내 앞에 명사들을 확인해야겠죠. 명사들 어디 있어요? 얘도 명사죠? 얘도 명사죠. 또! 그렇죠. 얘도 명사입니다. 그럼 뭐야, 결과적으로? 얘를 가리키느냐 얘를 가리키느냐를 니네가 파악하시면 되겠죠. 그 의미적으로 뭐가 돼야 돼요? 자, 힘든 일을 피할 수 있는 이와 같은 것들을 찾는 것 사람들은 그것을 환영한다는 얘기죠. 이것들을 확인하는 거야? 이걸 확인하는 거야? 1번이야? 2번이야? 이것들을 확인하면 안 되겠죠. 이걸 안 한다 했으니까. 뭘로 가야 돼요? 이거란 얘기죠. 그래서 뭘로 가요? 네, it으로 갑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대명사 단복수 문제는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문장이 정확하게 지칭하는 대상이 뭐냐? 내가 정확히 파악할 능력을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단수 형태라서 it으로 갑니다. 자, 하나 더 가볼까요? 이건 지금 세 파트, 세 부분을 같이 가기 때문에 같이 보여드릴게요. 다음 두 개는 one과 ones겠죠. 자, one은 우리가 하나라는 의미란도 쓰이지만 어떤 거를 불특정한 걸 받을 때도 one을 받아요. 대명사 역할을 충실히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 모르는 사람 생각보다 많아요. 자, experience will teach you which choices work for you and which work against you. 자, 경험이라고 하는 게 너한테 뭔가를 알려주는데 어떤 선택이 너한테 작동을 잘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선택이 너한테는 반대로 작용하는지 이 경험을 통해서 네가 어떤 걸 해서 나한테 좋고 어떤 건 나쁘다는 얘기겠죠. 자, 동일하게 얘는 지금 and로 이어진 무슨 구조? 네, 병렬 구조죠. 어디까지? 이렇게 다 이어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떤 선택이 작동을 하고 어떤 선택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개념이니까 뭘 대신 받아야 돼요? 그렇죠. choices를 대신 받아야겠죠. 맞나요? 그러면 단수야, 복수야? 복수 형태니까 뭘로 갑니까? 네, ones로 가야겠죠. 자, 이 one도 대명사 역할을 충실히 한다, 안 한다? 아, 한다. 세 번째 갑니다. 자, people living there moved south to find food, eventually reaching the Roman Empire and causing its or their collapse. 자, 사람들인데, 자, 거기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남쪽으로 이동한다는 얘기죠. 뭐 하려고? 식량을 찾기 위해서. 근데 결국 로마 제국에 도달을 했나 봐요. 그리고 causing 야기하다. 그것 혹은 그것들의 collapse 붕괴입니다. 자, its는 그것의라는 소유고요. Their는 그것들의라는 소유죠. 동일하게 얘도 뭐야? 그것인지 단수, 그것들인지 복수인지를 물어보는 거죠. 그럼 동일하게 뭘 찾아? 앞에 있는 명사를 찾아야겠죠. 명사 뭐 있어요? people도 나가죠. 뭐 south도 나가죠. food도 나가죠. 많이 나가죠. 로마도 나가죠. 자, 이거 해석 뭐가 돼야 돼요? 거기 사람들이 말이야 남쪽으로 이동했는데 로마에 도달했죠. 로마에 가서 로마의 뭐를 붕괴를 촉진한 거란 얘기죠. 그래서 뭘로 가야 돼요? 네, Roman Empire로 갑니다. 자, 지금 요거는 제가 일부러 내가 지금 예제다 보니까 좀 단순한 문장을 갖다 놨거든요. 얘가 이게 대명사가 되게 어려워요, 생각보다. 아까 말한 것처럼 문장이 길어지면요, 명사가 너무 많아요. 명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뭘 봐, 뭘 찾아야 돼? 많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해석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형태의 유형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니네가 아마 나중에 뒤쪽에서 그 고난이도 문제 풀다 보면 약간 좀 힘들 겁니다. 속된 말로 짜증나죠. 네, 해석이 안 되니까. 하여튼 그런 식으로 좀 훈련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요건 제가 it을 좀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it 쓰임 다 있는 것 같아요. it에 대해서 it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 다음 9.3 이제 another와 the other, others와 the others로 갑니다. 요거 아마 초등학교 때 많이 했던 것들이거든요. 가끔 나와요, 아마. 아마 기억날 건데 여기 지금 제가 밑에 정리하는 것 같아요. 다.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설명하기 좀 그렇고. 자, 그냥 예제만 갑시다. 자, three notebooks, one is mine, the other is Tom's and the other is Jane's. 자, 세 개의 노트가 있는데요. 하나는 내 거고, 하나는 톰 거고, 하나는 제인 거랍니다. 그죠? 우리가 두 개 비교할 때 뭐였죠? 두 개 비교할 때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죠.
이것도 많이 나오죠, 내신에서. 두 개일 때 하나는 이거 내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네 거 할 때는 두 개 비교할 때 one과 the other로 가죠. 얘는 지금 몇 개 비교하는 거야? 네, 세 개 비교하죠. 뭘로 갑니까? 하나는 내 거야, 또 하나는 내 거야. 뭐가 돼야 돼요? 네, another가 돼야 됩니다. 왜? 나머지는 얘 거기 때문에 the other 가죠. 그래서 one과 the other 그리고 another 문제도 많이 출제된 형태로 한번 보시나요? 비교돼 있죠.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 개념이죠. 뭐하고 뭐 비교하는 거야? Others하고 the others가 구분하는 문제죠. 자, 요거 기억납니까? Others는 다른 것들인데 나머지가 존재합니다. The others는 나머지가 존재하지 않는 거. 다시 할게요. Others는 몇 개라는 개념인데 어떤 것들은 내 거야, 이것들은 네 거야, 또 나머지가 존재할 때는 others를 사용하고요. 이것들은 네 거야, 이것들은 다 내 거야 할 때는 the others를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즉 나머지가 존재하지 않는다. 됐죠? 밑에 설명 있어요. 한번 다시 한번 참고하시고요. 해볼 갑시다. There are nine instructors who teach two subjects. 자, 9명의 선생님들이 있는데요. 두 개 과목을 가르친답니다. 몇몇 강사들은 정치학을 가르치고요. 다른 강사들은 경제학을 가르친대요. 자, 몇 명이야 총? 9명이죠? 과목이 몇 개야? 두 과목밖에 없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정치학이라는 일부를 가르치죠. 나머지 다는 뭐란 얘기야? 경제학이라는 얘기죠. 왜? 카테고리가 몇 개야? 범주가 두 개밖에 없죠. 그럼 뭘로 가야 돼? 네, the other로 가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다시 갑니다. Others는 존재하는 나머지가 the others는 네, 존재하지 않는 게 이 others와 the others의 핵심입니다. 자, 조금 헷갈리신 분들은 여기 예문 좀 있으니까 예문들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 다음 빈출로 갑니다. 이 재귀대명사라는 개념을 좀 볼게요. 자, 재귀대명사 뭐죠? 예, 기억나죠? 재귀, 다시 돌아간다는 개념이죠. 누구한테? 본인한테. 그래서 myself, yourself, 뭐 himself 이쪽 정리되어 있으니까 재귀대명사 다시 돌아가는 건데, 자, 이게 어법적으로 어떻게 나오냐? 그런 문제는 자, 우선 개념 좀 볼게요. 자, Bart pointed him with his index finger. 바트가 포인트는 지목한 거예요. 그를 자신의 가리킨 손가락으로. 이런 개념이죠. 바트가 제일 가리킨 거죠. 그러면 이 바트와 얘는 동일 인물이 아니라는 얘기죠. 얘가 그를 지칭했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바트가 지칭했죠. 누구를? 자기 자신을 지칭했죠. 이렇게. 그럼 얘랑 얘는 뭐란 얘기야? 그렇죠. 동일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게 바로 재귀대명사예요. 자, 근데 재귀대명사도 어법적으로 다루기 좋아하는 형태 중에 하나인데 니네가 이제 이 재귀대명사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모의고사 풀 때 지칭추론 문제 있죠? 있죠? 가리키는 거. 아주 유용합니다. 지칭추론 풀 때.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이제 지칭추론 문제 풀 때 재귀대명사를 많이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랑 얘랑 동일 인물이냐 동일 인물이 아니냐를 가지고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재귀대명사를 명확히 알고 있어라. 그래서 본인이다, 본인이 아니다라는 개념을 명확히 알고 있으면 모의고사 지칭추론 문제 혹은 내신의 지칭추론 문제도 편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어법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그래서 예제를 좀 가시면요. 자, though our knowledge of the early clothing is minimal, we can get some picture of how our earliest ancestors protect them from the cold. 자, 비록 우리의 지식인데요. 초창기의 의복입니다. 초창기의 의복에 대한 지식이 최소함에도 불구하고 옛날 우리는 일정 정도를 그릴 수 있다. 우리의 초창기의 조상들이 그들을 어떻게 보호했는지 추위로부터. 지금 뭐야? 옛날 옷에 대한 자료는 많지 않지만 일정 부분은 어떻게 그들을 감싸는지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여기서 얘가 주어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죠. 그럼 초창기의 조상들이 그들을 보호했는데 이때 그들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여기서 지금 명사 형태는 얘밖에 없. 지식도 있고요. 명사는 옷도 있고요. Picture도 있고요. 조상들도 나오죠. 근데 우선은 얘들은 지금 복수 형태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조상들이 그들을 보호했다면 이 문장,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문장 내에서 해결하셔야 돼요. 딴 데 가시면 안 돼요. 지금 이 them을 지칭하는 명사의 복수 형태는 나와야 안 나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조상들이 누구를 보호한 거야? 그들 자신을 보호한 거죠. 뭘로 가야 돼요? Themselves로 가야지 맞죠. 즉 뭘로? 예, 재귀대명사를 가라는 얘기예요. 이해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것도 아주 빈번에 나오는 재귀대명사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명사 파트에서. 자, 다음 갑시다. 자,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인데, 자, 마지막은 them이니까 장식을 좀 해, 중요한 걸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자, that과 those 문제입니다. 뭐 아실 분들은 알 겁니다. 많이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자, 우선 this하고 that 좀 볼까요? 다 대명사 파트이기 때문에. this는 뭐야? 이것이죠. that은 저것이죠. 자, this와 that의 차이점이 뭡니까? this는 가까운 거, that은 먼 거. 이것, 저것이랑 많이 우리가 해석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this의 복수 형태 많이 모르죠? These. that의 복수 형태 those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that이냐 those냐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this는 가까운 거, that은 먼 거예요. 자, 그래서 샘플 좀 보면 The role of the humans in today's ecosystem differ from that or those of early human settlement. 자, 역할, 인간의 역할인데요. 오늘날의 생태계에서 인간 역할이라고 하는 건 다르겠죠. 뭐라고는 달라요? 초창기 인간 정착민들의 그것과, 즉 생태계에 대한 관점 자체가 현재와 과거가 다르다는 얘기겠죠. 그럴 수 있겠죠. 당연히 옛날 얘기니까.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that과 those를 구분하는 문제는 사실 네가 여기도 있지만 this는 가까운 거라고 했고요. that은 먼 거라고 했거든요. 이때 that은 혹은 those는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은 대명사가 맞죠. 좀 멀다란 얘기예요. 가까운 게 아니라. 그래서 this 안 쓰고 that 써요. 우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that이나 those가 뭘 받느냐? 어떤 명사야? 아, 명사 뭐 있어요 앞에? 얘도 명사죠. 얘도 명사죠. 얘도 명사죠. 맞나요? 그러면 가능성 있는 게 몇 개야? 세 개라는 얘기죠. 얘는 단수, 얘는 복수, 얘는 복수죠. 근데 이 꼬라지랑 비슷한 게 뭐죠? 뭐랑 비슷해? 얘랑 비슷하죠. 그잖아. 인간들의 역할, 초기 인간 정착, 초기 정착민들의 역할 이거잖아. 즉 of humans, of early humans니까 얘는 반복이 되죠. 반복되니까 뭘로 받은 거야? 그렇죠. that으로 받은 거란 얘기죠. 원래 뭐야 그러면 the role이죠. 이해되겠어요? 단수야 복수야? 단수니까 뭘로 갑니까? that으로 갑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갑시다. Students who are confident about their ability to succeed in school tend to perform better on academic tests than those with less confidence. 자, 학생들인데요. 좀 껴들었죠? 어떤 학생들이야? 자신감 있는 학생들이죠. 뭐에 대해서? 그들의 능력, 뭐 하는 성공, 학교. 학교에서 성공에 대해서 자신감 있는 학생들이 뭐많은 경향이 있더라. 훨씬 더 좋은 학업 성취도, 학업 점수를 성취한다는 얘기죠. than은 비교 표현이죠. 누구보다 더 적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그렇죠, 학생들이죠. 이해되나요?
뭘로 받아야 돼요? that이나 those로 받아야 되는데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뭘로 받아요? 그렇죠. those로 받는 거죠. 자, 그래서 that과 thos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멀리 있는 건데요. 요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사실 that those 문제는 요 형태는 이제 내가 일부러 내가 공부시키려는 거고요. 다 이거 나와요. that과 those. 즉 단수냐 복수냐. 이것도 뭘 요구하는 거야? 그렇죠. 좀 약간 해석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가 정확히 어떤 명사를 얘가 받느냐를 물어보는 문제다 보니까 단복수의 개념을 자꾸 물어보는 이유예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지금 수일치 파트는 제가 두 가지 패턴으로 만들었고요. 첫 번째 패턴은 말 그대로 수일치 개념이에요. 개념. 내가 수일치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자, 내가 요거에서 약간 좀 디테일하게 잡아놔야지 다음 파트는 확장됩니다. 좀 어려워져, 수일치 파트가. 그러니까 어떤 방식의 수일치가 많이 다루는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말한 것처럼 주어의 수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자꾸 파악하는 능력을 키워놔야지 다음 파트가 확장되더라도 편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